영등포구 현대아파트 단지 내에 커뮤니티 센터를 설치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십일 일 현대아파트 지하 커뮤니티 센터에서 조길형 구청장과 현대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김용선 회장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커뮤니티 센터 설치를 함께 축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이번에 마련된 공간으로 주민들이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길 바란다며 축하를 전했습니다.
모두가 함께 유합이 되는 그런 구정이 될 수 있도록 저도 함께 노력을 하고요. 축하드립니다.
현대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김용선 회장은 많은 관계자들의 관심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아파트에 어, 관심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구는 공동주택 지원사업 지원금으로 전체 공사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했으며 탁구장과 골프 연습장, 회의실 등을 설치해 입주자들의 체력을 단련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으로 주민들의 소통과 화합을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